자네 소식 들었나? 호랑이가 어제도 마을에 내려왔었다는군. 그러게 말이야. 무서워 죽겠어.
어이쿠, 호랑이 살려.
아니, 호랑이잖아.
나무꾼님, 저 좀 살려주세요.
내가 왜 너를 돕겠니? 넌 그동안 사람들을 많이 잡아먹었잖아.
구해주시면 다시는 사람을 해치지 않을게요.
그래? 조금만 기다리렴.
며칠 동안 굶었더니 배가 고프구나. 뭐라도 잡아먹어야 되겠네.
물에 빠진 놈 건져 놓으니까 내보집 내라 한다더니 구해준 은혜도 모르고 이게 무슨 짓이냐?
은혜라고? 흥, 무슨 은혜? 저 구덩이도 너희 사람들이 파놓은 것이 아니냐? 너희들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것이니 너를 잡아먹었겠어.
자, 잠깐만. 그렇다면 누가 옳은지 다른 이에게 물어보자. 내가 옳다면 나를 잡아먹어도 좋다.
그래, 좋아.
사람이 나빠. 저 나무꾼만 하더라도 우리를 베어 땔감으로 쓰거든.
자, 잠깐만. 저기 풀을 뜯고 있는 황소에게도 물어보자.
왜? 사람이 나빠. 일만 힘시키다가 나중에는 잡아먹거든.
아니, 산중의 왕 호랑이가 사람에게 도와달라고 했다고요? 믿을 수 없는걸요?
제자라니까. 못 믿겠다면 내가 직접 보여주지. 바로 여기가 내게 빠진 구덩이야.
에이, 호랑이님이 이 정도 구덩이에 빠져서 못 나왔다니 정말 믿기지 않아요. 어떻게 빠진 거죠?
토끼가 의심하자 곧장 구덩이로 내려서 소리쳤어요.
자자, 이제 봤지? 내가 이렇게 빠진 거야. 이렇게 빠져 있었다니까.
저 호랑이는 은혜를 모르는 호랑이입니다. 나무꾼님은 모른 척하고 가던 길을 가세요.
토끼야, 이제 다 봤으니까 날 꺼내줘야지.
싫어요.
나무꾼님도 제발 구해주세요.
두 번 속을 바보는 없겠죠. 나무꾼은 뒤도 안 돌아보고 가던 길을 갔대요. 그런데 호랑이는 아직도 거기에 있을까요?
여기 있어요. <laughs>